최근 묘지 정리를 해주겠다며 계약금만 받고 잠적하는 업체가 늘고 있습니다. 법률 전문가들은 법적인 사무는 대행업체가 대신할 수 없다며 주의를 부탁했습니다. 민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4년 전 서귀포시 표선면의 한 농지를 사들인 박모 씨. 개인 사업체를 차리려고 산 땅이지만 지금까지 놀리고만 있습니다. 박 씨가 산 땅은 묘지를 둘러싸고 있었는데 토지 대장상에는 지번이 남아있지만 등기부 등본에는 없는 주인을 모르는 묘였습니다. 묘를 처리해준다는 전단을 보고 찾아간 업체에선 이장과 묘적개 정리비용 2천여만 원을 요구했고 박 씨는 계약금 800만 원을 건넸습니다. 그러나 이행은 차일피일 미뤄졌고 업체는 최근 돌연 문을 닫았습니다.
1년 6개월 내에 하겠다 했어요. 제가 진행을 써놓은 게 있어요. 근데 2년 되면 돼도 안 되고 안 되고 말하면 추석 때, 아, 추석 끝나면 되겠다. 추석 끝나니까 아유, 저 구정 때도 되겠다. 계속 미뤘어요.
업체 관계자는 대표가 또 다른 묘지 이장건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고 말합니다.
이장하시는 분과 토지주와 하여튼 문제가 생긴 모양입니다. 그래서 법정 다툼에 들어간 것 같고요. 처리를 못한다면 반환해 줄 것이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.
제주에선 몇 년 전에도 거액을 쓰고도 묘지 정리는커녕 돈도 돌려받지 못했다는 민원이 잇따랐습니다. 전문가들은 계약 전 법률구조공단이나 지방변호사회에 무료 상담을 받을 것을 조언했습니다.
그 유언분묘를 처리하거나 지적을 정리하는 것은 그 지적과 관련된 소유권자의 권리 의무 관계를 확정하는 일입니다. 적으로 소송을 통해서 진행해야 되는 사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 분묘 대행 업체가 대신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
특히 이들 대행업체가 행정기관을 상대로 토지 소송 절차를 밟은 뒤 이를 다시 변호사에게 수임료를 주고 떠넘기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변호사법 위반 행위로 엄연한 불법이라고 주의를 부탁했습니다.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.